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공순이입니다. 불교 명상 마음의 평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앙굿따라니까야 또는 증지부 팔리 경장의 영어 해설을 한국어로 번역하여 전달합니다. 이제부터 이야기 시작할게요. 세 가지 요소를 지닌 장사꾼인 승려들은 머지않아 부의 위대함과 풍요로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느 세 가지? 가게 주인이 눈썰미가 좋고 기민하며 후원에 능숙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게 주인은 어떻게 좋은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가게 주인이 어떤 품목에 대해 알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품목은 이 가격에 살 수 있고 이 가격에 팔 수 있습니다. 비용은 이만큼, 이익은 이만큼 될 것이다. 이것이 가게 주인이 좋은 눈을 갖는 방법이다. 그리고 가게 주인은 어떻게 영리합니까? 가게 주인이 물건을 사고 파는 데 능숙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게 주인이 기민한 방식이다. 그리고 가게 주인은 어떻게 그의 후원에 능숙합니까? 집주인이나 집주인의 아들들이 가게 주인을 알고 이 가게 주인은 눈썰미가 좋고 눈치가 빠르구나라고 아는 경우가 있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을 부양하고 정기적으로 우리의 투자금을 갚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부를 제안하며 말하기를 여기 내 친구가 이것으로 부를 얻었으니 당신의 아내와 아이들을 부양하고 정기적으로 우리에게 갚으십시오. 이것이야말로 가게 주인이 그의 후원에 능숙한 방법이다. 이 세 가지 요소를 갖춘 가게 주인은 머지않아 부의 측면에서 위대함과 풍요를 얻을 것입니다. 스님, 세 가지 요소를 갖춘 스님은 머지않아 기술적인 측면에서 위대함과 풍요로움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세 가지? 스님이 눈이 좋고 기민하며 후원을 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스님은 어떻게 좋은 눈을 갖고 있습니까? 스님이 이것이 스트레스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발생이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소멸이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소멸이다. 스트레스의 소멸, 이것이 스님이 좋은 눈을 갖는 방법이다. 스님은 어떻게 기민합니까? 스님이 어리석은 자질을 버리고 좋은 자질을 취하기 위해 끈기를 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는 확고부동하고 노력이 확고하며 숙련된 자질과 관련된 의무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스님이 기민한 방법이다.
스님은 어떻게 그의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어떤 승려가 정기적으로 학식이 있고 전통을 전승하고 경전을 암기하고 율장을 암기하고 마티카, 담마 주제의 목록을 암기한 비구들에게 접근하여 그들에게 묻고 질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어떻습니까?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가? 저 존자들은 공개되지 않은 것을 공개하고 분명하지 않은 것을 밝히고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점에 대한 의심을 없애줍니다. 이것이 스님이 그의 후원에 능숙해지는 방법이다. 스님, 이 세 가지 요소를 갖춘 스님은 머지않아 기술적인 측면에서 위대함과 풍요로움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이 세 가지 유형의 아픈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어느 세 가지? 환자가 올바른 음식을 받든 받지 않든, 올바른 약을 받든 받지 않든, 적절한 간호를 받든 받지 않든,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병에서 아픈 사람이 올바른 음식을 받든 받지 않든, 올바른 약을 받든 받지 않든, 적절한 간호를 받든 받지 않든 상관없이 그 병에서 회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 아픈 사람이 적당한 음식과 적당한 약, 적절한 간호를 받으면 그 병이 낫지만 그렇지 않으면 낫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병자에게 음식과 약을 허락하고 병자를 위한 약을 허락한 것은 환자가 적절한 음식과 적절한 약과 적절한 간호를 받으면 그 병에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허락되었고 병자를 간호하는 일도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류의 아픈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종류의 아픈 사람들도 그들이 실제로 그러한 간호를 필요로 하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경우에 간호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세상에 존재하는 세 가지 유형의 아픈 사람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 종류의 사람도 세 종류의 병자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세 가지? 여래를 보든지 못 보든지, 여래께서 선포하신 법과 율을 듣든지 듣지 못하든 관계없이 사람의 경우가 있습니다. 합법성, 숙련된 자질의 정당성, 여래를 보든지 못 보든지, 여래께서 선포하신 담마와 율을 듣든지 듣지 못하든 관계없이 법에 발을 들이는 사람의 경우가 있습니다. 숙련된 자질의 정당성, 여래를 뵙고 여래께서 선포하신 담마와 율을 듣게 되면 법과 기술의 올바름에 발을 딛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그것은 여래를 보게 되고 여래가 선포한 담마와 유를 듣게 된다면 법과 기술의 올바름에 착수할 사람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담마, 대머가 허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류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다른 종류의 사람들도 담마를 배워야 합니다. 이들은 세 가지 유형의 환자와 마찬가지로 세상에 존재하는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입니다. 비구들이여, 이 세 사람은 우리의 큰 은인입니다. 어느 세 가지? 부처께 귀의하고, 담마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한 사람을 통해 이 사람이 이 사람의 큰 은인이니라. 또한 이를 통해 이것이 스트레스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발생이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소멸이다. 이것이 스트레스의 소멸이다. 스트레스의 중단. 이것은 사람의 큰 은인입니다. 더 나아가 유출이 끝나고 유출 없는 알아차림과 분별의 해방에 들어가 머무르게 하는 사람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직접 알고 깨달은 사람입니다. 은인. 스님들, 이 세 사람은 우리의 큰 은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 사람보다 더 큰 은인이 없느니라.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 은인에게 머리를 숙이고 일어나 인사하고 가슴 앞에서 손바닥과 손바닥을 맞대고 서열에 따라 봉사함으로써 보답하는 것은 쉽지 않다. 또는 그들에게 옷, 탁발 음식, 숙소 또는 병자를 치료하는 데 사용되는 약품을 제공함으로써. 비구들이여, 세상에는 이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세 가지? 거꾸로 분별하는 사람, 무릎 분별하는 사람, 활짝 분별하는 사람. 그러면 거꾸로 분별력을 가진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절에 갔다가 비구들 앞에서 법을 듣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그 연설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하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하지 않고 끝 부분에도 주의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는 그 말씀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끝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마치 냄비를 거꾸로 뒤집으면 거기에 부은 물이 흘러나와 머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도원에 간 사람이 종종 비구들 앞에서 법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그 연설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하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하지 않고 끝부분에도 주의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는 그 말씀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끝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거꾸로 분별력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무릎 식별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절에 갔다가 비구들 앞에서 법을 듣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말씀의 시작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마지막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일어난 그는 그 연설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끝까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마치 사람이 참깨, 찹쌀, 과자, 대추 등 여러 가지 음식을 무릎 위에 흩뿌려 놓고 일어날 때 알아차림이 사라지면 그것을 흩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도원에 간 사람이 종종 비구들 앞에서 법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말씀의 시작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마지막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일어난 그는 그 연설의 시작 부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끝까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무릎 분별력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분별력이 활짝 열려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이 수도원에 갔다가 비구들 앞에서 담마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말씀의 시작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마지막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그 말씀의 시작 부분에 참석하고 중간 부분에 참석하고 마지막 부분에 참석합니다. 마치 냄비를 바로 세워놓아도 거기에 부은 물이 머물러서 흘러내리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수도원에 간 사람이 종종 비구들 앞에서 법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구들은 그에게 처음에도 훌륭하고 중간에도 훌륭하고 마지막에도 훌륭하게 법을 가르칩니다. 그들은 거룩한 삶의 세부사항과 의미에 있어서 전적으로 완전하고 지극히 순수하게 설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 앉아 말씀의 시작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중간에도 주의를 기울이고 마지막에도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그 말씀의 시작 부분에 참석하고 중간 부분에 참석하고 마지막 부분에 참석합니다. 이런 사람을 분별력이 넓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분별력을 지닌 사람 대시 어리석은, 불합리한 스님들 앞에 자주 가더라도 아무것도 파악하지 못해요. 대화의 시작, 중간, 끝과 같은 그 사람에게는 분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릇 분별력이 있는 사람, 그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그가 승려들 앞에 자주 가면 그 자리에 앉아 말을 붙잡고 이야기의 시작, 중간, 끝부분. 그러나 일어나서 그는 그런 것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이 이해했던 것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넓은 분별력을 가진 사람, 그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그가 승려들 앞에 자주 가면 그 자리에 앉아 단어를 파악한다. 이야기의 처음, 중간, 끝부분입니다.
그는 기억한다. 대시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은 사람. 최선의 결심으로 담마에 맞춰 담마를 실천하고 그 사람이 끝낼 거야. 고통과 스트레스에. 성격분석 TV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